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설날 아침에 맑은 향기로 인사를 하는 어, 이 품종은 비아란백화입니다. 보신 적 있으신 품종이고요. 네, 꽃대가 두 대 올라와서 어, 조금 더 풍만하죠. 아주 향기 좋고요. 어, 맑고 깨끗한 예쁜 그런 표정입니다. 네. 비아란백화는 어, 진짜 난 같은 모습으로 아주 갖출 거 다 갖춘 것 같습니다. 잎의 초세도 좋고 어, 꽃도 난답게 아름답고요. <laughs> 그리고 아주 맑고 깨끗하고 향기도 좋고. 네. 비아란백화 다화성 춘란이죠. 네. 백화 설판이 하얀 백화입니다. 네. 비아란백화 감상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